하루를 여는 1분 묵상.
가장 안전한 신발. 로마 군인들은 칼리가라는 바닥이 금속으로 되어 있는 아주 독특한 샌들을 신고 전쟁에 나갔다. 신발의 밑바닥에 금속을 붙인 이유는 당시 전쟁에서 흔히 있었던 방어장치 때문이다. 나무 조각이나 막대기 끝을 뾰족하게 깎아서 끝이 살짝 나오도록 땅속에 박아놓은 장치를 일반 신발을 신고 밟는다면 이 나무 못들이 신발을 뚫고 들어와 발을 상하게 할 것이다. 전쟁 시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은 곧 죽음을 뜻한다. 평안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움직인다는 것은 발을 보호해주는 신발 없이 전쟁터를 뛰어다니는 것과 같다. 살면서 부딪히게 되는 모든 상황에서 우리는 복음이 가져다준 평안을 다시 주장하며 신을 신어야 한다. 복음은 우리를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한다. 죽음이 가져오는 두려움, 고난이 가져오는 두려움, 상황과 사람들이 가져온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이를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해준다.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싸울 수 있다. 이재훈 영적 전쟁 중에서.